나 3, 4주나 뭐 이렇게 인테리어 하는 기간 동안은 뭐 나 이제 다른 거 할래. 이거 절대 안 돼요. 재료가 안 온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바닐라 시럽도 하나, 뭐 특정한 메뉴 그런 재료들도 하나. 실제로 좀 에피소드를 이야기를 해드리면 3월 1일 첫 손님이셨거든요. 우리 매장 첫 오픈 바닐라 라떼 주세요 하는데 그 고객님께 고객님 정말 죄송한데요, 저희가 지금 바닐라 시럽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과 부천에서 챔프스페이스 커피 로스터스 운영하고 있는 챔프형님의 강챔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카페 창업에 대한 시리즈를 계속해서 이어서 나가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카페 창업 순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 영상만 보면요, 아, 카페 창업을 어떤 순서로 하면 되는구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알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카페 창업하다 보면요, 그 주위에서 이제 카페 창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 중에서 가장 흔하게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부동산부터 덜컥 계약하는 거예요. 제발 제발 부동산부터 절대 먼저 계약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순서에 의해서 카페 창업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뭘 해야 되냐면 예산 편성부터 하셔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의 크기를 어느 정도가 있는지에 대해서 명쾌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여기서 자본의 크기라고 하는 것은 빚도 사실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빚이란 대출이 가능한 정도까지 의미를 해요. 예를 들어 내가 순수 자본으로 한 5천 정도 가지고 있고, 뭐 부모님이나 뭐 주변의 동료 형제 자매들한테서부터 뭐 사돈의 8촌까지 한 3천 정도를 내가 더 받을 수 있어. 그렇게 하면 지금 5천이 내 현재 자본, 3천만 원은 내 친구 혹은 뭐 가족, 내 사돈의 8촌까지 해서 빌린 돈, 그리고 금융권을 이용해서 또 뭐 한 2천 정도도 대출을 받아서 1억 정도의 내가 자금을 만들겠다. 이러한 예산이 있어야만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가용한 형태에서의 예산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명확하게 짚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보통 카페에서 저예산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보통 1억 미만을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에 들어가야 되는 보증금이라든지 그리고 실제 약간의 예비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할 때 보통 1억 미만 정도를 이제 저예산 창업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브랜딩입니다. 우리 이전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브랜딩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그냥 뭐 하고 싶은지, 이 가게에서 나는 그냥 어떤 걸 팔고 싶은지, 그래서 나는 여기서 무엇을 할 것인지 그것만 아주 명쾌하게 한 두어 줄 정도 되는 sentence, 문장으로만 잘 만들어지면요, 그게 저는 브랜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브랜딩에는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포함이 되어집니다. 카페 컨셉, 디자인, 브랜드 스토리, 그리고 아주 아주 진실된 나의 정체성. 너무 거창할 필요 없어요. 내가 이 카페를 하면서 나 이거 하고 싶다, 나 무엇을 하고 싶다, 요게 여러분들의 브랜드의 정체성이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로 부동산 발품을 팔으셔야 돼요. 자, 이게 좀 다르죠. 내가 어떠한 카페를 보통 부동산을 정해놓고 이 공간에 맞는 어떤 브랜딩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브랜딩을 먼저 한 다음에 부동산을 찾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요, 생각보다 공실이 되어져 있는 매물들이 엄청 많을 거예요. 그 엄청나게 많은 매물 중에서 내가 나 어떠한 것을 하겠다라는 특정하게 좁혀진 형태의 아이템이 없으면요, 너무 많은 매물들을 다 확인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즉, 우리가 효율을 높이려면 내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에 대한 아이템을 먼저 정하고, 그런 다음 거기에 맞는 부동산을 픽할 필요가 있다. 여기서 부동산이라고 하는 건 크게 보아서는 지역 혹은 도시 이렇게 볼 수 있고, 소규모적으로 봤을 때는 그 안에 동네, 그 동네에 해당하는 또 상권 이렇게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 이 부동산과 같이 뭐 해야 되냐면요, 메뉴 구성을 먼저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상권에 따라서 메뉴의 구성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 뭐 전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직장인 상권, 그리고 뭐 대학가 상권 다릅니다. 그 다르기 때문에 다른 거에 따라서 메뉴의 구성도 달라져야 돼요. 직장인 상권이라면 굉장히 순환이 빠른 형태여야 되는데 만들기가 굉장히 복잡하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메뉴를 내가 해놨다 그러면 언매칭이 되는 겁니다. 그럼 뭐 학생들이 많이 오는 곳에서 조금 더 아기자기하고 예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벌크로 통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것 또한 언매칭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발품을 팔았으면 그 다음에 메뉴 구성까지 함께 같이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뉴에 따른 장비 구성 리스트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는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들어가요.
들어가요. 머신, 그라인더, 뭐 제빙기, 냉동 냉장고, 블렌더 이런 것들 있죠.
근데 필요하면요, 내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스펙으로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면 챔프스페이스에서도 지금 원두 납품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원두 납품을 하는 이런 회사에 이야기를 하셔서, 아, 우리가 지금 이만저만한 금액으로 이렇게 지금 창업을 하려고 하는데 어떠한 것들이 좀 어울릴 수 있는지에 대한 스펙들을 좀 공유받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아마 친절히 다 알려주십니다. 만약에 그곳에서 안 알려주거나 모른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DM을 보내세요. 그러시면 저희가 어느 정도의 금액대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예산을 한다라고 알려드릴 수 있고요. 저희가 옆에 조그만하게 보통 한 어느 정도 금액대는 뭐뭐뭐뭐 사용하면 좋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따로 남겨드릴 테니까 캡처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창업하실 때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창업을 시작할 때 원두도 사실은 납품을 받아야 되는데 그 종류는 한 최소 몇 가지 정도 돼야 카페를 운영할 수 있을까요?
네. 요즘은 사람들의 선택의 폭이 되게 다양해졌거든요.
요즘은 보통 두 가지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그라인더를 두 대를 살 정도의 여유가 현재는 안 된다라고 한다면 한 대를 놓으셔도 저는 무방하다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한 대를 놓고 내가 한 대 정도를 더 살 수 있어서 한 두 가지 정도의 원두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한 반년 전에서 1년 전에는요, 저는 산미 없는 좀 고소하고 약간 묵직한 타입, 뭐 저희 매장에서는 챔피언 블렌드라고 있는데 그 챔피언 블렌드를 주로 선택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라인더 하나에는 좀 특색 있고 산미 있는 타입의 커피, 저희 매장에서는 트로피 블렌드인데 요거를 저희가 넣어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트로피 블렌드를 많이 빼고 디카페인 커피를 많이 넣으세요. 그래서 묵직한 타입의 nutty base에 많이 팔리는 메인 블렌드 하나, 그리고 디카페인 하나, 이렇게 해서 보통 두 가지 정도의 원두 타입을 보통은 가져가시고요. 자, 그런 다음 인테리어 구상을 하고 인테리어 업체에 대한 발품을 좀 파셔야 되는데요. 그 부동산에 따라서 원하는 인테리어 컨셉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을 먼저 매물을 구한 다음에 인테리어를 구상할 필요가 있죠. 자, 이 말을 좀 오해하지 말아야 하는데 무슨 말이냐면요. 부동산 매물을 내가 먼저 덜컥 해버리게 되면 렌트 프리 기간이 없거나 혹은 그 기간이 굉장히 짧은 경우 인테리어를 그때 고민하기 시작을 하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몇몇 괜찮은 매물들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면요, 여러 가지를 좀 봐놓고 계약을 아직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인테리어 구상이 같이 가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순서를 지금 이렇게 알려드리고는 있지만 사실은 이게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혹자는 인테리어를 구상을 먼저 하고 거기에 맞는 부동산을 픽하면 되지 않느냐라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창업을 하다 보면요, 여러분 시간이 진짜 없어요. 시간이 없는 이유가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 내가 퇴사 후에 창업을 하시는 경우, 그럼 퇴사 후에 인컴, 수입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쫓기게 됩니다. 시간이 늘어지면 늘어질수록 수입이 없기 때문에 내가 지금 모아놓은 돈을 계속 써야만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시간이 없고요. 자, 그럼 내가 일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창업을 준비하는 경우, 자, 이런 경우에도 일을 하고 있는 회사에서의 계속 업무적인 압박이 있고 그 업무가 충분히 가중되어지는 pressure가 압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시간이 충분히 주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 챔프 형님의 강챔프가 알려주는 팁 첫 번째는요, 인테리어의 큰 틀을 여러 개를 구상해 두시면 좋아요. 여기서 이 큰 틀을 여러 개로 구상을 하라는 의미가요, 정체성을 하나 두고 거기에 어울리는 인테리어 컨셉을 예를 들어 신축상가, 구옥상가, 그리고 뭐 이러한 상가에서 약간의 가지치기 형태로 맞춰 놓은 다음에 부동산 매물을 건드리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부동산 매물을 건드릴 때는 내가 저기 매물 진짜 좋다, 나 저기 들어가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시간이 없다라 그랬잖아요. 시간이 없으면 어떻게 되냐면 놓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집주인 간의 뭔가 계약에서 잘 안 맞는 언매칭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인테리어를 내가 여러 가지를 좀 구상을 해놓고 그런 다음에 부동산에 발품을 해서 부동산을 픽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시간도 세이브, 시간이 세이브 된 만큼 무엇이 세이브? 돈이 절약이 됩니다. 이렇게 꼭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동산 계약까지 하는데요. 부동산 계약을 할 때 두 번째 팁은요, 가계약금을 걸고 본계약 전까지 집주인과 만약에 협약이 된다라고 하면 최대한 길게 가는 게 좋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보통 아, 나 여기 마음에 든다 라고 해서 바로 계약하지 않아요. 가계약금을 먼저 걸어 놓습니다. 그 소위 말해서 내가 찜하는 거예요. 이거 매물 내 거 찜, 한 보통 100만 원에서 150만 원 뭐 이렇게 걸 수도 있는데 가계약을 딱 해놨어. 그러면 그 계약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들이 보통 안 달라붙게끔 부동산 쪽에서 막아줍니다. 그럴 때 뭐 할 수 있냐면 인테리어에 대한 구상을 쫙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집주인을 좀 잘 만나야겠죠? 그래서 case by case이긴 하지만 집주인과 계약하기 전에, 본계약 전에 가계약을 먼저 걸어놓고 본계약을 2주나 3주 뒤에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뭔가 사전에 조율이 가능하다고 하면 가계약 걸어놓고 본계약까지는 최대한 delay 시키는 게 좋다. 이렇게 팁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 인테리어. 인테리어 정말 많이 들어가죠. 인테리어, 익스테리어, 파사드, 주방 동선, 집기 배치, 가구 배치, 조명 배치, 전기 콘센트 위치, 그리고 조도의 배치, 수많은 선택의 연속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창업을 한 사람들끼리 늘 하는 이야기지만 창업을 막 하신 분들을 가장 존경하는 이유는 뭐냐면 수많은 선택의 기로 속에서 결론적으로 어떻게든 선택을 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참 대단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인테리어 할 때는 이런 것들을 되게 꼼꼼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셀프 인테리어 어떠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셀프 인테리어, 내가 진짜 공간감이 좋고 나 진짜 미적 센스가 있어서, 그리고 평수가 아주 아주 작아요. 뭐 한 7평대에서 한 10평대 내외야. 그런 경우 아니면요, 맡기는 게 좋습니다. 생각보다 내가 의도한 만큼, 내가 구상했던 만큼 퀄리티가 잘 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찾아보고 내가 도전해보겠다라고 하면 말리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내가 그런 미적인 감각이 없고 아주 섬세함이 없다라고 하면 말리고 싶습니다.
돈을 조금 더 쓰더라도 인테리어 업자한테 맡기는 게 여러 가지 부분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 AS 하는 부분이라든지 혹은 중간에 수정하지 않고 이렇게 큰 틀을 먼저 짜고 계획한 만큼 일정이 delay 없이 간다든지, 그리고 일정이 delay 되지 않는 거를 어떻게 감리 감독하는 거에 있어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이러한 경험이 없으시다면 꼭 인테리어 업체를 추천을 받으시거나 contact을 하셔서 인테리어 업체와 작업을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인테리어 업자에게 맡긴 다음에는요, 난 인테리어 업자 돈 주고 내가 맡겼으니까 난 이제 해피, 나 3, 4주나 뭐 이렇게 인테리어 하는 기간 동안은 뭐 나 이제 다른 거 할래. 이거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주에 3회에서 4회는 무조건 현장을 방문하셔서요, 실제 인테리어 하는 도중에 뭔가 이슈는 없었는지, 내가 의도한 대로 우리가 계획한 대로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되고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계획은 이렇게 했는데 실제 현장에 들어가 보니까 요러요러한 것들은 안 되고 요러한 것들을 변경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질문들이 들어왔을 때 꼼꼼하고 빠르게 피드백을 해준다면 여러분들의 시간을 절약시킬 수 있습니다.
대전이랑 부천에 카페가 있잖아요.
네.
거기서 각각 가장 신경 쓴 인테리어가 있다면?
가장 쓴 인테리어. 제가 대전도 그렇고 부천도 그렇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그냥 캐주얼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감 없이 올 수 있는 매장의 느낌. 사실 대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구옥으로 좀 돼 있어요. 지붕에 이제 서까래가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그 서까래가 그냥 있는 것도 좋았는데 저는 연지폼이라 그래서 약간 인테리어 효과를 낼 수 있게끔 저희가 쌓아놨어요. 약간 동굴 같은 느낌이 좀 나고, 부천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백화점 내에 있다 보니까 인테리어가 굉장히 좀 제약이 엄청 많습니다. 가구 배치 정도만 우리가 좀 할 수 있는 선에서 좀 따뜻한 목재 색깔을 넣었고요. 나머지는 거기에 이제 스테인리스랑 서스로 되어져 있는 공간이어서 바도 좀 서스 바로 해서 그게 굉장히 크거든요. 4m, 5m 막 이래요. 그래서 한중간에 마련이 돼 있어서 좀 압도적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부천은 메인 바. 자, 이제 여덟 번째로 재료 및 부자재 구매. 실제로 재료랑 부자재를 구매하셔서 요거 실제로 음료를 만들어 보셔야 되는데요. 인테리어를 막 하다 보면요, 주방이 보통 거의 첫 번째로 만들어지거든요. 바의 배치가 먼저 이루어지고, 바 배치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머신이라든지 그 제빙기라든지 냉장고라든지 이런 집기류들을 넣을 수 있어서 보통 바 배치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가구 배치, 조명 배치 이런 식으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바 배치가 되고 나면요, 여러분들 공사판이라 하더라도 거기 가서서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 저녁에는 또 어차피 공사를 안 하니까 저녁이나 이른 아침에 오셔서 재료랑 부자재들 구매하셔가지고 내가 이곳에서 판매해야 되는 메뉴들 먼저 꼭 만들어 보셔야 됩니다. 그 용량에 맞게 또 만들어 보셔야만 실제로 아, 이러한 맛이구나, 아, 내가 의도했던 맛은 이러한 맛인데 실제 이런 맛이 아니구나.
그리고 현장 상황의 물이나 그리고 기물들에 따라서 내가 선택했던 원두의 맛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커피를 실제로 뽑아서 어떠한 맛이 나는지도 여러분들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 로고 박힌 테이크아웃 컵과 냅킨, 해외 배송 막 2주씩 이상 걸리는 것들 꼭 먼저 주문해 주셔야 돼요. 간혹 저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런 로고 박혀져 있는 이런 인쇄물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보통 영업일 기준으로 10일에서 15일 정도 넉넉하게 잡아요. 영업일 기준이 보통 월요일부터 금요일이기 때문에 보통 2주에서 3주 정도 나옵니다. 내가 이거 모르는 상태에서 아, 나 내일 모레 오픈인데? 나 테이크아웃 컵 없는데? 이거 어떻게 주문하지? 내일 나오는 거 아닌가? 이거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바 오픈되자마자 들어가셔서 보고 오픈 일자 디데이 정해놓은 다음에 그로부터 2주 전에 여러분들 냅킨 그리고 테이크아웃 컵 그리고 해외 배송 제품들 같은 경우는 꼭 먼저 주문을 하셔서 오픈 때 실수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생교육과 건강진단 결과서, 보건증이죠. 그다음에 사업등록증, 영업허가증까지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여러분들 만들어서 영업하는 데 지장이 없게끔 하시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이요. 그럼 먼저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요. 실제 매물이 있어야만 그 사업자 등록증이 나와요. 그 매물의 그 주소지가 적혀야 되거든요. 그 주소지가 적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다 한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 받으시고 그런 다음에 영업허가증까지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뭐 해야 돼요? POS 설치해야 되죠. 자, POS 설치는 보통 POS기를 구매하시면 거기에서 다 알아서 카드 밴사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 좀 저렴하게 해보겠다고 기계 일일이 사시면 카드사 일일이 전화하셔가지고 저희가 contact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인터넷에서 조금 저렴한 곳들을 찾으셔가지고 POS 설치하는 곳에서 카드 밴사까지 같이 연결시켜서 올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뭐 해야 되냐면 직원 채용해야 됩니다. 미리 손발을 맞춰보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미리 음료를 만들어 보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실제로 오픈하고 나서 한 1주에서 2주 정도는 내가 알고 있는 손님들이 막 찾아주시거든요. 흔히 말해서 오픈빨이라고 하죠. 우리가 연습해야 되는 단계이기도 해야 되고 어리숙한 모습으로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때 직원과 미리 손발을 맞춰 놓는다면 훨씬 더 영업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주방의 동선에 대한 것들을 조금 더 다져보기도 하고, 여기서 주방 동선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요. 아, 내가 뭐 카페라떼를 만드는데 우유는 여기에 꺼내와서 여기에서 만든 에스프레소를 뽑고 잔을 여기서 갖고 온 다음에 우유를 계량하고 얼음을 담고 에스프레소 담아야 되는데 그게 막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이거는 동선이 불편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얼음 푸는 곳 이쪽, 지금 에스프레소 머신 이쪽, 뭐 냉장고가 이쪽이니까 잔의 위치는 여기에 있어야, 얼음에 있는 쪽에 있어야, 아, 여기에서 꺼내서 에스프레소 갖고 와서 우유를 따르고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수월하겠네. 냉장고 위쪽에 보통 음료 메이킹 다이가 존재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냉장고 윗부분에서 내가 음료 메이킹을 하고 그 근처에 잔이 구비가 되어져 있으면 거기에서 바로 한 번에 음료를 만들어서 서빙하기 전까지, 테이블 픽업 존까지 나가기 전까지 수월한 동선을 좀 구할 수 있겠죠. 그렇게 주방 동선 체크하고 레시피도 계량해보고요. 우리 큰 대용량으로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것들은 미리 만들어 놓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동선을 좀 줄이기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손님 응대 서비스 매뉴얼을 직원과 함께 합을 맞춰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저희 챔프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처음 오는 손님들을 먼저 맞이하면 네, 안녕하세요, 챔프스페이스입니다 라고 되게 반갑게 인사하거든요. 그러면 주위에 있는 동료들은요, 그 누가 먼저 선창을 하면 후창으로 안녕하세요, 챔프스페이스입니다 라고 똑같이 따라서 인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바쁜 주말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인사만 하다 끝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것처럼 내가 먼저 직원들을 뽑고 나서 그 직원과 저의 합을 미리 맞춰보고, 손님한테 나는 어떻게 서비스를 했으면 좋겠어, 너의 서비스가 이러한 모습이었으면 좋겠어 라고 그런 매뉴얼 응대에 대해서 좀 같이 알려주면 좋습니다.
매뉴얼이 있다고 하셨는데 이제 거기서 처음에는 없었는데 생겨난 것들이 있을까요?
있어요. 단어의 변화인 것 같아요. 제가 직원들한테 알려줬을 때 처음에는 친절했으면 좋겠다 였거든요. 그런데 해보니까 또 뭔가 안 맞아. 왜냐하면 친절이라고 했을 때 떠오르는 단어가 너무 좀 딱딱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근한 바리스타. 이 단어가 달라지니까 뉘앙스가 좀 바뀌죠. 손님한테 좀 친근한 바리스타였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것도 좀 안 맞았던 이유가 친근하게 굴어라 라고 했더니 약간 좀 격없이 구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아, 이거는 내가 생각했던 건 아니었는데. 그래서 요즘에 정립되어진 단어는 다정한 바리스타. 그렇게 좀 워딩이 좀 달라진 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그 디테일한 체크리스트들 같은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오픈 때는 무엇을 해줘야 됩니다. 마감 때는 무엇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좀 세세하게 체크리스트를 적어놓고 업무에 공백이 없을 수 있게끔. 가령 예를 들어서 오픈조가 매장을 청소를 하는 구조거든요. 그 다음에 발주 목록 체크해주고, 그럼 마감조가 뭐 하냐면 이제 화장실 청소해주고, 이제 마감하고 퇴근하고, 그래서 정상관리까지 그렇게 매번 매번 세세하게 만들어가는 거, 요 정도만 좀 변화된 것 같아요.
그러면 카페를 창업할 때 꼭 직원을 뽑아야 되나요?
물론 매장이 작거나 하면 안 뽑을 수 있죠. 꼭 뽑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지는 않은데, 그래도 뽑는다는 것 자체가 매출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꼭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작으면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직원을 뽑는 게.
네.
네, 그렇죠. 1인으로 내가 혼자 하겠다 했을 때 배달 위주로 하겠다라고 하면 좀 이야기는 다른데, 배달 위주가 아니라 홀 위주로 내가 좀 돌리는 이런 카페라고 한다면 혼자 산다라고 하면 사실 500에서 600만 원을 넘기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5, 600만 원이 넘어간다라고 하면 타이트하고 좀 힘듭니다. 속된 말로 좀 빡셉니다. <laughs> 그 직원을 한 명 쓰게 되면 한 1300 정도는 매출이 나와줘야 직원 한 명 좀 써서 열심히 사장님이 열심히 좀 갈아 넣었을 때 그 정도 매출 규모면 좀 적당하다고 좀 제가 보거든요. 그래서 그 매출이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게끔 사장님들이 좀 노력을 해주셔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가오픈 다음에 정식 오픈 순서로 이렇게 카페 창업 순서가 쭉 나열이 되었는데요. 마지막에 우리 가오픈과 이 정식 오픈에 대해서 저는 굳이 소프트 오프닝이라고 이야기하는 가오픈을 할 필요가 있는가에 대해서는 항상 머릿속에 이렇게 question mark가 좀 달려 있습니다. 저희 매장이 오픈했을 때 작년 3월 1일 날 저희가 이제 처음 오픈했는데요. 저는 그냥 오픈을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 이제부터 저희 정식으로 오픈합니다. 짜잔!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매장 문을 열어놔요. 보통 walk-in이라고 해서 그냥 길 가다가 오시는 손님들이 있거든요. 그냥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나 오픈했어요 라고 해서 분명히 알리긴 할 거지만 굳이 소프트 오프닝, 정식 오프닝 나누지 마시고요. 그냥 이날 오픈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그냥 오픈 문 열어놓고 자연스럽게 손님을 받으면요, 알고 있어서 오픈을 축하해 주시기로 오시는 분들 그리고 일반 손님분들 섞이면서 자연스럽게 손님들을 맞이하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알 수 있고, 좀 바쁜 환경 속에서도 좀 처해보기도 하고 한가한 환경 속에서 좀 처해보면서 음료를 어떤 식으로 좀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손쉽게 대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좀 에피소드를 이야기를 해드리면 3월 1일 날이 사실 막 휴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재료가 안 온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바닐라 시럽도 하나, 뭐 특정한 메뉴 그런 재료들도 하나. 3월 1일 첫 손님이셨거든요. 우리 매장 첫 오픈! 바닐라 라떼 주세요 하는데 그 고객님께, 고객님 정말 죄송한데요, 저희가 지금 바닐라 시럽이 없어가지고 다음에 오시면 진짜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은 카페라떼랑 아메리카노만 됩니다 라고 해서 아메리카노랑 카페라떼만 팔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조차도 그냥 해요. 오히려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손님들과 좀 호흡을 하고, 우리가 좀 어리숙한 부분들이 있으면 당당하게 말씀하시고, 아, 오늘 이거 준비가 안 됐어요, 죄송해요, 다음에 오시면 진짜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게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자연스럽고, 결론적으로 우리가 행복한 카페 창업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돈을 버는 행위라는 거다. 우리가 연구소를 차린 게 아니잖아요. 아, 나는 아주 아주 맛있는 이 바닐라 라떼 성분 분석해갖고 이거 팔 거야. 우리 그거 아니에요. 맛있는 하나의 음료를 만들어서 좋은 공간을 내어드리고 거기에 합당한 서비스를 내어주고 합당한 재화, 돈을 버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첫 오픈이니까 나 완벽하게 해야 돼! 그러한 관념을 좀 내려놓으시고, 내가 좀 준비가 덜 됐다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문 열어놓으시고 그냥 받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돈도 벌어보시고 실제랑 손님이랑 호흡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카페 창업 순서 총 13가지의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영상을 통해서 카페 창업의 순서가 머릿속으로 쭈루룩 그려졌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제가 또 좋은 영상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챔프형님 들러주세요.